네, 우리 갈라디아서가 육 장으로 되어 있죠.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해서 삼 장을 다 마쳤어요. 이제 여정의 반을 지나왔습니다. 어, 지난주 삼 장 마지막 절을 제가 조금 읽어드릴게요. 여러분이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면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약속을 따라 정해진 상속자입니다. 네, 전제 조건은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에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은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상속자들이 되는 거죠. 오늘 사 장에서 이 이야기가 계속 이어져요. 유업을 이을 사람은 이라고 시작하죠? 유업을 이을 사람은 이러면은 조금 이제 앞에 절과 다른 것 같은데요. 삼 장 이십구 절에 삼, 사, 제가 상속자 읽어드렸잖아요. 그 단어랑 여기랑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말 번역은 다른 용어를 사용했는데 결국 상속자는 모든 것의 주인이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릴 때에는 상속자나 종이나 다를 바가 없어요. 왜죠? 이 절에 써 있어요. 보호자와 관리인의 지배 아래에 있기 때문이죠. 맞죠? 그런데 상속자와 종이 완전히 아주 확연하게 차이가 드러나는 순간이 옵니다. 바로 아버지가 정해 놓은 날. 그때가 되면 끝나는 거예요. 누군가의 지배나 뭐 감독 이런 거 없이 이제 모든 것이 상속자의 권한이 되는 순간이 오는 거죠. 자, 이 비유의 말씀을요, 이제 교회에게, 이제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적용해보자 라고 바울이 말을 시작합니다. 삼 절입니다. 우리 합독할게요. 이와 같이 교훈 아래에서 종노릇을 하였습니다. 아, 우리 도현이가 목소리 엄청 크네요. 개역개정에서는 초등학문이라고 번역하고요. 우리가 읽은 새 번역에서는 유치한 교훈이라고 했어요. 이게 도대체 무엇을 가리키는 말이냐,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의견이 많아요. 우리는 이제 편지니까 그들이 하는 얘기 못 듣고 바울이 써놓은 요것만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는 이게 뭐 이걸 갖다 논쟁해야 될 부분은 아니라고 보고요. 이것이 율법을 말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또 그냥 세상 학문들을 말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당시에 유행하던 뭐 철학이나 헛된 속임수, 뭐 이런 가르침 이런 것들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랑 상관없이 어쨌든 우리가 이러한 교훈 아래에서 종노릇하고 살아요. 자, 이러한 교훈 아래에서 종노릇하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 자체가요, 성경 전체에서 보면은 복수형으로 쓰여 있어요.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종노릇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 없이 종노릇을 하며 산다는 거는요, 여러 개의 권위 아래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노릇 하는 사람은 하나만 뭐 이렇게 딱 뭐 한 신을 놓고 그 아래에 있는 게 아니라 어차피 모든 피조된 것들 아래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 여러 개의 종노릇을 하면서 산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여러 개의 권위 아래에서. 그래서 상전을 여러 모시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거죠. 제가 결혼할 때 이제 신랑이랑 저랑 뭐 결혼식장을 한번 보러 가보자 이러면서 그냥 가봤어요. 그런데 그때가 마침 팔월이었고 리모델링을 하고 있어가지고 예약을 구월부터 잡아놨대요. 그런데 이제 리모델링이 어떻게 빨리 끝났는지 팔월 마지막 주 한 주가 남았대요. 근데 그날 하면은 엄청 싸게 해주고 뭐 모두 해주고 모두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laughs> 솔깃해갖고 부모님이랑 상의도 안 하고 하자? 할까? 뭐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 근데 뭐 좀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어떻게 나를 그냥 정하냐. 이게 무슨 뭐 손 없는 날, 손 있는 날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뭐 그런 데 가서 물어보고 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저는 그런 거 안 봐요. 저희는 안 봐요. 이러고는 그냥 예약을 했는데, 근데 이게 이 한 군데만 해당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저희가 이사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제가 이제 저희 둘이 제일 편한 날짜, 예배에 상관없는 날을 정해서 전화를 했더니 그날이 또 손 없는 날이라서 가장 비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했겠어요? 저희는 그런 거 상관없으니까 가장 싼 날이 언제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사장님이 뭐라는지 아세요? 권사님, 집사님도 이거 다 물어보는데 이거 안 보고 해서 괜찮겠냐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는 상관없습니다. 제일 이제 가격이 좋은 날로 알려주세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여러 가지의 종노릇하고 모든 건건이 다 매인바 되어서 사는 경우가 너무나 허다하게 많습니다. 근데 이거는 비단 이제 뭐 안 믿는 사람들의 이야기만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교회 다니기 초창기였어요. 그때 이제 친구랑 이야기를 하는데 어, 그 친구네 집안이 공부를 대대로 잘했던 집안이에요. 근데 또 우리가 모두가 아는 큰 교회 다니는 집안이거든요. 근데 그 집이 수능만 보고 나면 이제 점집을 찾아가요. 그래서 거기서 얘기해준 학교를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공공연한 이제 집안의 비밀이죠. 그 교회 막 장로님, 권사님 막 이런 대대손손 가족인데, 근데 거기 점집을 가면 뭐라고 하냐고 물어봤더니 이니셜을 알려준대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조, 뭐 동생이 시험을 봤는데 케이대에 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고려대나 카이스트 이런 데 넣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네 그 조카인지 뭐 누가 서울대를 갈 수 있는 실력이고 서울대에 또 딱 맞는 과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원서를 안 넣더라고요. 종노릇 하는 거죠. 매인받아서 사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고 제가 물어봤더니 그냥 그게 계속 그렇게 살아왔고 그대로 해서 다 잘 풀렸대요. 근데 어떻게 보면 서울대인데 하향 지원했으니까 당연히 잘 풀리죠. <laughs> 네, 당연히 붙겠죠. 그래서 하여튼 뭐 그런 이야기도 들었었는데 다 종노릇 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이제 종보, 전보를 안 가니까 우리는 종노릇 안 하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자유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요즘에는 루틴이라는 말이 많이 유행하는 것 같아요. 꼭 이거는 이랬으면 좋겠다. 아침에 일어나면 나는 이런 거를 꼭 해야 된다. 나는 아무리 뭐 해도 뭐 늦어도 이거는 꼭 해야 된다. 난 여기까지는 해야 해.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이름으로 종노릇하고 사는 걸 수도 있습니다. 어, 요즘 다들 예민하고 다 까다로워서 이런 것들이 또 하나만이 아니죠. 여러 개 놓고선 예, 이것저것 정말 여러 가지의 종노릇하면서 우리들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사 절 보세요. 기한이 찼을 때. 이 절이 바, 이 절에서 바울이 했던 예를 보자면요. 그 기한이 찼을 때는 아버지가 정해놓은 때를 이야기하죠. 그때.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 답이 바로 나와요. 우리 여성 성도님들이 사 절, 남성 성도님들 큰 목소리로 오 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기한이 찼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보내셔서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또한 율법 아래에 놓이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자녀의 자격을 얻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아멘.
기한이 찼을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을 여자에게 나게 하셨죠. 또 하나님의 아들을 율법 아래에 놓이게 하셨어요. 우리 같은 존재가 되게 하신 거죠. 하나님의 아들. 신이잖아요. 신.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으로 태어나서요. 우리처럼 아래, 권위 아래에 놓여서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속량하셨습니다. 속량, 말씀드렸죠? 노예를 사는 거예요. 값주고 산 걸로 그냥 끝난 게 아니죠. 사셔서 우리로 하여금 자녀의 자격을 얻게 하세요. 여러분 보세요. 바울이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에서 예를 들었던 거는요. 그래도 원래 상속자죠. 원래 상속자인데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만 보호자가 관리인 밑에 있어가지고 종과 다를 바가 없다고 했어요. 보호자와 관리인 밑에 있으니까요. 근데 때가 되면은 상속자가 자신의 권리를 되찾게 되죠. 여기서는요, 근데 우리들과 또 이 상태가 또 달라요. 왜냐면 우리는 원래 자녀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원래 상속자인데 잠깐 밑에 있는 게 아니죠.
이거는 우리가 원래 자녀가 아니고 원래 여러 가지 것들 아래에서 종노릇 하던 존재들인데 그런 우리를 자녀의 자격을 얻도록 주님께서 입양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성인 자녀를 입양하는 거는요, 로마 안에서는 계속되어 온 관습이에요. 그래서 이 시대 갈라디아 교회 가운데 사람들은요, 이걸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자신에게 적당한 자녀가 없을 때 자신의 이 권위를 계속 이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정치적으로 상속자를 정하는 거예요. 똘똘한 놈으로. 노예일 수도 있고 뭐 평민일 수도 있겠죠. 그 수단으로 이제 입양을 합니다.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은 이런 일을 현실에서도 직접 봤어요. 옥타비아누스가 원래는 아빠가 평민이에요. 평민 출신인데요. 유언으로 이제 상속자가 그냥 된 거예요. 그래서 재산도 삼분의 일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황제가 되는 거죠. 이거를 바로 근간에서 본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이러한 바울의 이야기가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에게는 우리는 입양이 뭔 얘기 같지만 훅 와닿는 거죠. 황제가 평민을 입양해서 재산도 받고 황제가 되는 거를 옆에서 봤어요. 근데 우리는 사람에 입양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입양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아들로 입양되고 상속자가 되면은 이런 거랑은 또 비교도 안 되는 거죠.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육 절에서 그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육 절 읽어주세요. 여러분은 자녀이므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을 우리의 마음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아멘. 자, 황제에게 입양되어서 재산을 많이 갖게 되고 권리를 누리는 것, 결국 이 땅에 정해진 기간 안에서겠죠. 한계가 있다는 것은 자유가 아니죠. 부자유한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그냥 계속 누리기만 할까요? 엄청 싸웁니다. 권력을 위해서 끌어내리려는 자가 있죠. 뭐 견제하는 사람들 있죠. 그 세력들 다 이겨내야 되죠. 그런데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라서요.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을 우리의 마음에 보내주셨어요. 그 아들의 영, 결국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이 뭐냐면요, 성령입니다. 또 그 특권의 증거가 뭐냐면요, 우리가 아빠 파테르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아빠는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그냥 아빠, 우리가 생각하는 아빠를 생각하는데 그 말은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쓰시던 언어가 아람어거든요. 아람어를 그대로 음역한 게 아바, 아빠 이렇게 돼요. 그러면 뒤에 있는 우리가 아버지라고 번역해놨지만 이 말은 파테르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아빠 파테르라고 부를 수 있는 건데 이게 뭐냐면 아빠는 예수님께서 쓰시던 말이고 파테르는 갈라디아 교회가 쓰고 있는 말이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예수님이 부르던 말과 하나님을 부르던 용어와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부르는 용어가 연장선에 놓여지는 거예요.
이러니 또 의미가 훅 와닿겠죠. <laughs> 네. 어? 내가 예수님과 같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구나. 이런 의미가 되죠. 제가 우와, 나 예수님 믿는구나 라고 생각했던 순간들이 몇 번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정말 띵 하면서 가장 와닿았던 기억 중에 하나가 어, 되게 충격을 받을 만한 아주 놀라운 일이 저한테 벌어졌어요. 이제 되게 무거운 물건이 저를 향해서 딱 떨어지는 그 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있는데 제가 주여 아버지 이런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 떨어질 걸 생각해야 하고 이제 뭐 피하고 이걸 해야 되는데 그 순간 제가 무슨 생각이냐면 어, 나 주여 아버지를 불렀네? 제가 평생 그 순간들에 엄마를 불러왔거든요. 엄마, 엄마, 엄마 이렇게 불렀던 그 순간에 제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걸 보고 전 정말 너무 놀랐어요. 성령의 역사겠죠. 왜냐하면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예수 믿고 첫날부터 교회에 와서 이제 새벽 기도를 하면서 기도할 때 권사님들이 맨날 주여 아버지 이러면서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기도를 처음에 할 줄 모르니까 따라서 기도를 했어요. 권사님들 큰 소리로 하시면 저도 따라서 기도를 했는데 그때 아버지라는 말을 제가 입으로는 따라하지만 잘 와닿지 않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어려웠었거든요. 입에도 안 붙고. 그랬는데 제가 그 말이 입에 붙은 그 순간이었어요. 어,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주여 아버지를 외쳤어요. 근데 그게 정말 진심이었어요. 아버지의 도움이 필요했어요. 그때 전 느꼈어요. 아, 내가 믿는구나. 우리 권사님들 저한테 맨날 처음부터 그러셨어요. 아유, 믿음이 좋아 보인다. 믿음이 좋다 이러는데 사실 저 몰랐거든요. 뭐가 믿음이 좋은지 제가 어떻게 합니까? 근데 그 순간 성령의 역사였어요. 내가 하나님을, 예수님께서 부르셨던 아버지를 나도 똑같이 아버지라고 고백하는구나. 네. 바울은요, 참 재미있는 게 신학적으로 막 이렇게 논리적으로 설명하잖아요. 너네 상속자를 생각해봐라. 막 예를 들고, 어? 율법이랑 비교해서 막 구약 예 들고 이러면서 막 설명을 해요. 그런데 바울이 결국엔요, 이들이 성령과 함께 했던 그 경험을 끄집어내요. 너희들 돌아봐라. 그렇게 많은 경험을 헛되이 했었니? 바울이 삼 장 사 절에서 얘기했고요. 너희들을 도와서 성령을 주시고 기적을 일으키신 분이 뭐가 뭐에 기초해서 하셨었냐? 라는 질문도 해요. 결국에는 성령을 경험했던 그 순간들을 가지고 갈라디아 교회를 서, 설득하는 거예요. 돌아보라는 거죠. 갈라디아 교회는 여러 번의 성령의 역사를 느꼈던 교회예요. 근데 이들이 이렇게 분쟁이 나고 이들한테서 이렇게 문제가 일어나는 건 결국에는 잊은 거죠. 성령의 역사하심을. 성령에서 떨어져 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논리적인 설명과 함께 너희들의 경험, 어? 우리들의 경험, 성령이 함께 하셨을 때 그때를 기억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형식적으로 우리가 입에 붙어서 그냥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거나 우리 교회 생활 몇 년 하며 기도할 때 멘트처럼 하나님 아버지 이러잖아요. 제가 오늘 아이들과 예배를 같이 드렸는데 아이들이 예배를 드리기 전에 제가 한마디씩이라도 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자면서 시켰는데 정말 애들이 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시작하더라고요. 그 말이 의미하는 뜻이 뭔지는 아마 다 다를 거예요. 그렇지만 어쨌든 이렇게 멘트처럼 우리가 아버지를 부르기도 하지만 이들한테는요, 유대인의 하나님? 우리랑 아예 상관이 없죠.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이방인은 개 취급했었잖아요. 그런 유대인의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구원의 하나님, 그분이 내 아버지가 되시는 거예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이 특권이 우리에게 주어진 거죠. 여러분, 어떻게 천지의 창조주가 아버지가 됩니까? 내 아버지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천지의 창조주를 아버지라 부르는 거예요. 지금도 이 온 우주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거예요. 갈라디아 교회에 이 경험이 있거든요. 그날 아빠 아버지를 부른 그 감격, 그날을 기억하세요. 이를 경험한 사람은요, 아, 성령의 역사였지 고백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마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하는 성도님들도 바울의 이 말씀에 또 저의 예를 들어드린 거에 아마 다 동의하시고 아, 맞다, 나도 그 순간이 있었어 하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흥미로운 거는요, 오늘 본문에는요 믿음이란 단어가 안 나와요. 한 번도 안 등장하거든요. 지난 삼 장에서는 믿음을 통하여 라는 것이 굉장히 강조되었었어요. 거기서 더 전진해서 이제는 믿음을 통하여 성령, 성령이에요. 오늘 이야기는요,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의 영, 성령으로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우리가 이 고백을 하게 되는 것, 우리가 믿음을, 그냥 믿음은 통로가 되는 거고 믿음이 최종 목적지가 아니잖아요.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결국 성령입니다. 네, 우리 교회가 요즘 이제 아이들을 중심으로 탁구도 치고 배드민턴도 치고 보드게임도 하고 뭐 이러고 있는데요. 사실 우리가 세상 동아리와 다른 게 뭘까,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죄에서 속량하셨다는 것을 믿는 공동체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그리스도 안에서 다 형제, 자매, 가족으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어쩜 동아리 모임 하듯이 처음에는 뭐 농구하려고 탁구 치려고 온 친구들, 어, 우리에게 사실 뛰어난 강사가 있는 것도 아니죠. 우리 친구들이 얘기하더라고요. 비전스쿨을 고쳐서 탁구장으로 만들어 달래요. <laughs> 네, 네, 우리에게 좋은 공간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운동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춰놓은 것도 아니고, 그죠? 또 흥미가 떨어지면은 우리 친구들과 또 어떻게 보면 마찰이 일어나면은 떠날 수도 있게 되겠죠. 그러나 아, 내가 온 줄 알았는데 이게 주님의 인도하심이라고?
아멘.
아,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고? 그래서 나의 죄가 이미 값이 치러졌고 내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이 말씀이 들려지고 이 말씀이 좀 더 궁금해서 더 들어보고 싶고 또 그 말이 믿어지고 우리 교회 가족이 어머 정말 이 가족이 내 가족 같아 라고 느껴지고 사랑스러워지고 이런 친구들은 성령의 역사가 이런 거구나 라고 알게 될 겁니다.
아멘.
이미 경험한 친구들도 있겠죠. 우리 교회는 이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성령의 역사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 상속자임이 믿어진 성도님들은요, 정말로 감사 기도하시고요. 이제 처음 교회에 발걸음한 친구들은 하나님, 내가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주님, 내 마음에 와주세요 라고 기도하세요.
아멘.
또 우리 믿음이 좋으신 우리 성도님들, 우리 이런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건데요. 주님, 우리 각 사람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님 우리들 마음 가운데 오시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면서 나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어떠함으로가 아니라 정말 여러 가지 것들의 종노릇 하면서 살았던 저희들에게 주님께서 부르셔서 우리들을 이렇게 가족으로 묶어주시고 예수님께서 부르셨던 아버지를 감히 어떻게 저희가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지요. 이것은 온전히 주님의 사랑이고 주님의 긍휼이며 주님의 죽으심과 죽음의 부, 주님의 부활의 증거임을 저희들이 이 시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아버지, 성령께서 이 모든 것을 아버지 저희들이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는 이 역사를 저희가 한순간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의 상속자임을 저희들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재밌어 보이고 즐거워 보이고 우리들의 눈을 현혹할 만한 것들이 너무나 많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주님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역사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성령께서 함께 하시어서 이 시간 저희들의 마음 마음 가운데 믿음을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오시어서 아, 예수를 믿는다는 게 이런 거구나. 아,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구나. 아, 이제 예수님께서 부르셨던 하나님을 내가 아버지라 부르는구나. 우리 친구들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아버지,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가 아버지 이 시간 우리들 가운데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성찬을 대할 때도 주님의 살과 피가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오게 하시고 우리들의 몸 가운데 흐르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시고 그렇게 성령과 함께하는 시간 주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성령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각자 다른 모양을 하고 어쩌면 다른 목적으로 주님 앞에 나왔더라도 저희 모두가 주님의 자녀이자 상속자라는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의 이 말씀이 차별이 없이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임을 믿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들려지는 말씀을 믿고 예수님께서 아바라 부르셨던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정말로 아는 자들로 아버지와 함께 또 한 아버지의 자녀로 성령으로 맺어진 우리 새안양 가족이 정말로 일평생을 주님과 함께 우리 공동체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